울어? 어머, 어찌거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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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거나. 자, 사람이, 어, 서로의 그 사람이 목에 두던 거를 못 세는 남편이든 해풍 뒤풍 쓰는 여자든 어쨌든 청실홍실로 이렇게 엮여 있으면 끝까지 배웅을 해주는 사람이 자식들도 배웅을 해주겠지만 배우자의 배웅을 받으면서 끝까지 잘 사셔야 돼요. 됐어요? 오십 년을 살았는데 고마 오십 년 살기 이, 이 년 전에 막 고마 수가 틀려갖고 인감도장 찍어불면 그 사십팔 년이 그냥 물거품이요. 그려 안 그려? 어? 배우자의 배웅을 받으면서 진짜 뼈저리게 슬퍼하면서 애통해하면서 웃어주는 배우자를 남기고 가고 남기고 가는 그게 우리의 궁극적인 숙제입니다. 오케이? 쓸쓸히 혼자 죽기에는 우리 미모가 너무 완벽하잖아. 그래요 안 그래요? 그래 안 그래? 우리 안 고치고 이 정도인데 여기 칼 한 번 댔으면 이 오빠애들 다 죽었다. 진짜 어, 여러분들이 어, 내 사람, 자, 아무리 옆에 옆에 영철이 아빠가 생활비를 많이 주고 생활비 많이 주고 우리도 모르는 부부 사이에 밤이면 밤마다 쇠몽둥이로 패는 놈이면 어떡할 거예요? 어이? 우리는 그래도 패지는 않잖아. 쇠몽둥이 말고 딴 걸로 패지. 그지? 그리고 <laughs> 이 사람이 사람이 우리 신랑이 얼마 전에 그 우리 아들 군에 입대시킨다고 희풍대풍 생활비를 함부로 썼다고 대판 싸웠다 그랬죠. 인감 도장 내갖고 찍으려다가 내가 참았는데 어떤 교실에 회장님 한 분이 선생님, 내가 여기 오면은 당신이 나의 스승이지만 인생에는 내가 언니인 게 내 말을 좀 들으시오. 부부지간에는 골이 짚으면은 나중에 메우려면 그것이 안 메워지는 게 내가 살아본 결과요. 그게 더 골을 맹글지 말고 오늘 저녁에 자빠지시오. 그랬어. 어? 그랬는데 이 여자의 자존심이 있지. <laughs> 이렇게 말은 풀고 몸은 푼 지 얼마 안 됐네. 그, 그랬는데 그 저기 뭐야 몸을 이게 몸이 이렇게, 이렇게 무너지고 난 게 우리 신랑이 내 돈 잘 굴러가는 자동차를 보고 아 그래도 신랑밖에 없습니다. 자기 지방대 장거리도 뛰고 이러는데 이것이 연식이 많이 달렸으니까는 우리 신랑이 나는 그냥 타도 된다고 타도 된다고 내 차를 바꾸라고 바꾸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조시를 보고 그 저기 나온 그 저기 뭐야 차를 이제 검토를 한번 해보고 바꿀지 어떨지는 내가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남자가 있어야 되겠더라. 근데 평생을 저는 한 남자랑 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데 여자는 또 그냥 뭐, 먹으란다고 나잡소 하고 그냥 턴 내밀고 있으면 미, 매력이 없다. 어, 그래 튕겨야 되지, 그렇지. 신혼 초에는 어떻게 튕겨? 옆구리 콕콕 찌르면 오빠 어제도 했는데 오빠 건강 생각해야지 이러고 빠져나가고. 지금은 이제 이십오 년이 됐은 게 한참 그 제품을 활용을 많이 했어요. 새끼도 둘 낳고. 그래서 우리 신랑이 아 그래서 이러면 이십오 년 되니까 여자가 쌈딱이 돼갖고 자 그만 때려 죽겠지. 이러더니 나중에 생각하니까 티비에 보니까 또 이렇게 밤 레저 스포츠를 잘 해야지 또 건강하다 그래서 내 건강을 위해서 처음에 찌르는데 훅 갖다 잡아주면 안 되니까 자 그랬어. 나는 이런 거침없는 십구 금 언사를 이렇게 당당하게 하는 여자는 전국에 나밖에 없어. 자, 살다 보면 내 영감, 내 마누라가 나에게는 가장 큰 힘이 돼요. 자, 조항, 조항조 씨 노래입니다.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잊은 줄 알았는데 여전히 가슴이 아파와요. 그대 어떤가요? 한 사람 한 사람 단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를 또다시 만난다 해도 내 맘이 내 몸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기에 그 사람이어야 합니다. 자, 박수. 자, 계신 나의 배필 게 잘하고요. 바깥에 열 개보다 내 한 개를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오케이? 소리 없이 눈물이 흐를 때마다 젖어오는 그 사랑 두고 간 화분은 그대로인데 비나가요. 한 사람 한 사람 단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를 또다시 만난다 해도 내 맘이 내 몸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기에 그 사람이어야 합니다. 사랑했기에 그댈 위해서 머나먼 길 떠나왔는데 못난 내 가슴은 그 자리에서 그 사람 떠날 수 없나 봐. 한 사람 한 사람 단 하루를 살아도 누군가를 또다시 만난다 해도 내 맘이 내 몸이 아직도 기억하고 있기에 그 사람이어야 합니다. 그 사람이어야 합니다. 박수. 한 곡 더 할게요.